있을 것 같아요.
어,
와!
어.
망했다, 초코티. 어디로 돌까?
우리 천천히, 천천히 하죠, 천천히. 나누지 말고.
와, 에임 겁나 신중하셔.
주방 빠짐?
아, 라자네.
일단 릴님 하나 재워놨어요.
제발. 역행 빠졌어요.
아, 릴리님 뭐네?
힐 밴.
이 라인
원숭이 케어 중.
아, 이거 이렇게 안 된다.
뒤로 도는 소리 났어요, 트레. 아이고, 죽을
우리 대박.
와. 라인 개피.
아, <laughs> 내가 진짜.
어떻
<laughs>
바다.
이건 그냥 심심한.
와.
바다.
아, 이거 못 잡았어.
아, 저 아파요.
용.
쌤, 나 뒤로 와요. 계속 뒤로, 아나님. 나 됐다, 이제.
아, 릴린 개피다. 까비. 우와, 뭐야 이거.
뭐, 힐 밴 수면 이런 거 조심. 테레 어딨지? 아, 아,
아,
안 돼.
망했다.
망했다. 하하.
<laughs> 아니, 진짜.
와, 이걸 어떻게 해드려야 되지?
하하.
속상하다, 진짜.
초코님이 산들님부터 가네. 산들님 뒤에 있어야지.
저 한 번도 안 물려요.
아니요, 제가 물려요.
네, 전 안 물려요.
아, 쌤.
한 번도 안 물려요.
자기 방벽 빠졌어요.
이거 우리 저희 2층 먹죠?
네네. 정크 있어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얄미워.
나이스.
이 정크래.
라인 부조화.
아, 라인 개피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우리 아나. 아, 안 죽구나.
아리아 개피.
아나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여기 뭐 있는데?
젤리 케어 중. 구라임. 젤리 케어 중.
뭐야? 그래, 어디 갔어?
튜나 케어 중.
딸피 각인데?
구라임.
저쪽 도망갔어요.
네.
릴리님 저 안 됨.
젤리님. 아, 아파. 벌써 빠졌어요. 저 초월 쓸 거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초월 자탄 쓸게요.
다음에 한번 추가님한테 드릴게요.
정크 부조화예요. 네. 라인 부조화.
좋아.
와? 와? 아이고, 1배 라인 재웠어요.
춘하님 살 수 있나?
가요?
라인
아유,
네, 힐 밴이다.
1배.
죄송해요.
춘하님 케어 중.
힐러, 보 힐 밴.
젤리 케어 중. 춘하 케어 중.
아, 릴리 진짜.
에임.
와, 감사합니다.
아, 겁나 얄밉네, 릴리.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요.
네. 라인 개피. 아니, 라인이래.
나이스.
자리야 개피.
나이스.
진짜 나왔네요.
모이라 나왔어. 투힐.
아, 트레 또 든다.
투힐.
펄스 조심.
공격형 딜. 제가 테레 봐드릴게요.
아, 내가 보는 게 아니지? 네. <laughs>
나이스.
뭐야? 뭐야, 쌤님이 잡으셨네.
저분이 자꾸 만나러 온다고.
자기 방벽 빠졌어요.
젤리.
와, 제발,
안 돼!
수면 빠졌어요.
제발, 아니야!
나이스 수면 미쳤다.
오, 나이스! 오! 오!
이건 맞죠?
힐 밴 빠지겠지? 나이스. 산들 케어 중. 오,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와. 원숭이 케어 중. 와, 진짜 원숭이 나이스.
나이스.
젤리님 살짝 감동?
나이스.
아, 나이스.
그거 뭐야, 러브샷.
갑자시라니.
까비!
와, 원숭이님 진짜 아까 망치 <laughs> 느리게 찍은 거 나이스. 와, 감동.
야, 원숭이 소리보다 늦게 찍어. 아, 원숭이래, 망치.
그거 밀쳐가지고 떠서 그런 거 아니에요?
와, 산들님이 뛰었어.
하나로 떠서 안 찍어졌어요.
산들리 그 수면 진짜 나이스였어요.
예,
아,
개멋있어 진짜.
하늘로 떠갖고.
그래서 그런가.
네. 자, 주방 빠짐.
그래, 돌 때 됐는데?
트레 솜브라 생겼어요?
솜브라다.
선생님 한번 들어가실래요?
아, 자기 방벽 빠졌어요?
뒤에 트레 와요, 조심.
오케이. 아이고, 그거 나이스.
라인 빠졌어요.
우리 아나니 아프면 말해줘요.
솜브라 둘 다 컷이에요.
어휴.
자기 방벽 빠졌어요?
오케이.
왼쪽에, 산들님 왼쪽에, 아, 그래.
뒤에 트레 왔어요?
역행 빠짐.
아이고.
나이스. 아니구나.
어우, 다요, 저.
네, 방법 괜찮아요. 라인 부조화.
나노.
뭐야?
라인 이게 안 떨어진다고?
뭐야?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그래가.
솜브라 어디 갔지?
러시님이 죄송 죄송이래요.
젤리 케어 중.
트레?
나이스.
나이스.
컷!
<laughs> 뭐.
나이스 방벽!
왼쪽에서 아나.
나이스.
여기 아나 개피!
안돼.
아나 피!
아나 부조화.
뭐야?
안 돼! 아!
하나, 하나, 재미 나이스!
하나 다운.
우리 원숭이.
안 돼.
안돼. 화물 가요. 솜브라가 화물 밀어.
우리, 저쪽에 없어요?
안아주심, 안아주심, 안아주심.
나이스.
아나 야타 주심.
솜브라 환불 밀고 있는데?
네.
겁나 귀엽네.
빠졌어요.
<laughs>
나가자.
도망가는 거 봐.
요로로.
솜브라 여기 방 안에.
아까부터 슬그슬그 저러고 있던 거야? <laughs>
왜? 산들림 왜? 자기 방벽 빠졌어요?
자기 방벽 빠졌어요.
저 자탄에 초월 쓸게요.
정면에 자기 방벽 없는.
EMP, 오오오. 실 한 번만. 아, 우리 야타 없어요.
나이스! 아이고.
우리 아나 물려요?
뒤에 트레?
나이스.
네.
안 물렸어요.
D.
아까부터 있었어요, 솜브라. 나이스 컷.
EMP 뭐 자탄 이런 거 하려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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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Nice cut?
아이고.
Nice!
컷.
근데 뒤에 도는 걸 젤리 때문에 돌질 못하네. 너무 좋아서.
그니까 너무 좋아요.
디바님 오시면 힐을 드려요.
편해.
이제 풀피다. 우리 콩 많아요. 저 빼고 40 저도 곧 와요.
저 젤리님 케어 중.
한번 걸어서 이니시 걸. 우리 이니시 걸 궁이 애매하구나. 아야.
방패나 깰게요. 솜브라 EMP 조심.
방벽 두 개 다 빠졌어요. 라인 반피.
라인 페어, 라인, 라인 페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페어, 라인.
라인 방벽 없어요.
아, 저.
뭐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그러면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안 돼!
아이고.
우리 아나 없어요?
원일 뒤에 들려요?
네? 안 돼!
라인 개피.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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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와, 트레.
솜브라 뒤에, 솜브라 둘 다 개피다, 이거.
그니까.
아,
와.
아이고, 우리 다 죽었.
저 바꿀게요.
아, 아쉽다, 이거.
아,
모이라로.
와, 솜브라 파츠인데.
야타가 낫나? 근데 자꾸 트레 솜브라 오니까.
우리 천천히 나가도 한번 갈 수 있어요.
네.
네, 한 번 더 한 타임 막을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한 번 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연비님이.
아예 왼쪽, 왼쪽 크게, 왼쪽 크게, 왼쪽 크게. 트레 잡아야 돼요. 트레 잡아야 돼요.
우리 디바 아프다.
비벼도 돼요, 비벼도 돼요.
화물 제가 갈게요.
트리피, 필인데?
와,
트리피 1인데?
뒤에 솜브라, 솜브라한테 해킹 당했어요.
안 돼, 제발. 고마워요. 안 돼.
우후!
아이고, 해킹당하면 안 되는데.
자탄. 와, 또?
와, 이걸?
궁 또 쳤다고? 두 번째 한타에? 이게 모이라 원일이에요, 지금.
오케이.
저 궁 쓰고 라인으로 바꿀게요.
네.
오케이.
2층에 정말 뭐가 있다.
와, 해킹 당했어.
나도 기절해?
와, 녹았어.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이고, 실수했다, 이거. 궁 2개 빠졌어요, 저기.
아우고.
근데 화물 안 밀고 왔어요, 저 사람들. <laughs> 저분들.
3개 빠졌어요.
아, 오케이.
EMP 하나 있을 거예요.
네.
EMP 하나만 있을 거예요.
망치님이 화물을 안 민다고?
<laughs> 구슬
자리야 반피.
저희
구슬 먹어주세요.
자리야 딸피,
자리야 힐 밴.
라인 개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망치가 또 있을 일은 없겠지?
자리야부터 봐주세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그래 돌았어요. 나이스 컷.
와.
EMP 뻘이다. 우리 뒤쪽에 아직 솜브라 있어요.
오케이. 어딨어, 씨.
저기 있네, 위치 변환기.
아, 솜브라 딸피인데. 솜브라가 해킹 다 해놨어요, 지금.
네.
뭐가 빠지고.
쌤 궁 쓰실 거죠?
네네.
솜브라 우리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지금.
오케이.
네. 솜브라 해킹 노린다.
위쪽에서 힐.
뭐야, 아무도 없잖아. 망치 있나? 몰라요.
라인 페어, 라인 페어, 라인 페어.
망치 있어요, 지금. 망치 있어요.
네, 망치 있대요.
솜브라.
모이라 다운, 모이라 다운.
나이스.
망치 조심하세요.
나이스.
망치 있대요.
예.
내가 가스가 없다, 가스가.
뒤에 자리야.
쌤 도망와요. 도망와. 어, 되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아.
어.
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어?
솜브라 비빈다.
오지마, 정크래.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아,
야샤.
와, 진짜 잘한다.
그지. 와, 빡겜이다, 진짜 여기.
너무 무서워.
왜 이래? 뭐 이래? 왜 이래?
<laughs> 야타 존재면인데 할 수가 없어.
재밌잖아. 재밌잖아.
그쵸.
아.
와.
오.
와.
아.
아, 여기.
진짜. 그래가지고.
용접당했어.
이거 밀렸으면 여기서 밀렸으면 졌다.
용접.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요. 화물 밀고 있었습니다.